아니라 이렇게 할게요. 어깨 좀 뭐랄까 팬들의 좀 더 신기할 수 있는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고 크게 가꾸지 않는 것도 또 있고 조금 더 그게 제일 좋은 모습도 있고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. 한번 봐주세요. 내 마음 같아서는 팬들이 싫어하는 부분을 찍고 싶긴 해요. 공연장에서 내 눈앞에 보이는 팬분들이라든지 내 마음 같아서 찍고 싶지만 찍히는 우리 팬들은 안 좋아할까요? 네, 그 마음을 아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제껴두고 평상시에 내가 바라보는 모습들, 내 눈으로 보는 이 여름의 날씨의 도시 배경도 괜찮을 것 같고 차 안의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고 내가 바라보는 시선도 되게 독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찍는 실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스킬이 그래서 좀 걱정이 많이 되고 이래서 자신이 없는 거예요. 너무 하고 싶은데 한번 시도를 해볼게. 혹시 안 나오면 아, 실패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19년의 손호영이 미래 손호영, 손호영이 크게 바라는 게 없어서 약간 머뭇거리는 것 같은데 더 잘하라는 것도 너무 힘들고 잘 모르겠다. 20년이 됐을 때 어떨지 상상이 잘 안 가서 벌써 19년인 것도 잘 모르겠고 손호영에게 20살의 손호영은 조금 더 고민하는 모습이 많은 그런 나이였으면 좋겠어요. 아니, 그런 손호영이었으면 좋겠어요. 팬들이 그렇게 바라고 많이 원하는데 그걸 좀 많이 하는 호영이가 20주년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곳에 와서 정말 웃고 행복하고 미소 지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고 또 이름도 많이 남겨줬으면 좋겠고 이 아이가 지금 잘 크고 있는지 좀 눈으로 확인 좀 해줬으면 좋겠고 아무튼 여러 가지가 즐거운 추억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. 안녕이야? 왜? 왜? 가지마. <laughs> 어디가? 안녕. 안녕. 고마워. 여기도 안녕. 자, 이제 하나, 둘, 셋. 커트.
글쎄요, 낭낭 19세. 아직도 마지막 10대입니다. 여러분, 솔로 데뷔 마지막 10대니까 이제 딱 대학교에 들어가는 20대가 되는 솔로 20주년 바로 그 전에 19주년이기 때문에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 우리 조금 더 특별한 만남을 위해서 한번 짧게 네, 같이 가보죠. 늘 같은 마음으로 다니는 한 사람은 팬들을 생각하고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쭉 있다 보면 어느새 19년이 됐고 또 20년을 앞두고 있는데.